안녕하세요. 알고사 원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메디포스트라는 기업인데요. 제대혈과 줄기세포를 이용한 다양한 제품들을 개발 중에 있고 판매 중에 있는 제약 바이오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건 홈페이지예요. 일단 간단하게 한번 같이 살펴보고 싶어서 화면을 열어놨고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시죠? 제대혈 줄기세포 치료제를 만들고 있고 관련해서 76건의 국내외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대표 제대혈 은행 셀트리를 운영 중에 있다라고 보이실 텐데 밑에 보시면 뭐 줄기세포 치료제, 제대혈 은행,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이런 쪽에 사업을 하고 있다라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내용들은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메디포스트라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볼 텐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대혈과 줄기세포 치료제를 만드는 바이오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대혈이 뭔지 알고 계시죠? 아이가 태어나면은 그 탯줄, 태반에 들어있는 혈액을 채취해서 보관하는 사업이에요. 그 혈액에 들어있는 것으로 나중에 이 아이가 아팠을 때 그 기존에 보관하고 있던 제대혈을 꺼내서 이제 치료할 수 있는 약품을 만드는 거죠. 그렇게 쉽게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줄기세포 같은 경우에는 신장도 만들고 심장도 만들고 근육도 만들고 다양한 걸 만들 수 있는데, 지금 개발이 완료돼서 시판 중인 제품은 메디포스트의 카티스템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그건 이제 뒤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업 분야예요. 아까 처음에 말씀을 드렸는데 제대혈 은행 그리고 줄기세포 치료제, 현재 만들어진 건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인 카티스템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제대혈이 뭔지 좀 간단하게 다시 한번 알아볼게요. 여기 적혀있는 대로 아이가 태어나면은 탯줄에 들어있는 이제 혈액을 말하는 건데, 이 혈액을 보관했다가 나중에 이 아이가 아플 때 치료할 수 있는 줄기세포, 이제 조혈모세포와 줄기세포가 들어있는데 그걸 이용해서 나중에 병을 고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기존에는 뭐 백혈병이나 재생불량성 빈혈, 잠시만요. 이거를 포인터를 사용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불량성 빈혈, 백혈병 이런 조혈모세포 이식에 필요한 질환에 주로 사용됐었는데 기존이고요. 앞으로는 뇌성마비라든지 발달장애, 소아당뇨 등 뇌신경계 질환 및 자가면역 질환 치료를 시도하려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동종 줄기세포 치료제가 뭔지 봐야 될 텐데 뭐 어려운 말이 되게 많아요. 예, 기업에 대한 정보에 대해서 제가 적어 놓은 건데 중요한 걸 보면은 동종 줄기세포 치료제는 자가줄기세포 치료제와 달리 모든 환자에게 일정한 약효를 낼 수 있고 범용 제품화와 대량 생산 가능한 장점을 갖추고 있다. 이게 지금 메디포스트의 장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줄기세포 치료제 어떤 제품을 개발하고 있고 어떤 제품이 시중에 나와 있는지 알아볼 텐데요. 카티스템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무릎 연골 치료하는 줄기세포 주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뉴모스템이라고 아이들이 자라다가 이제 폐 모양이 좀 이상하게 이제 생길 때 그 부분에 치료할 수 있는 게 뉴모스템, 그리고 알츠하이머 치료 및 예방을 할 수 있는 뉴로스템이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임상 2분의 1 A FDA 진행 중이다 라고 하니까 그 정도로만 참고하시고 넘어가고요. 카티스템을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다. 예. 카티스템이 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켈렌 로렌스 그레이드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골관절염, 이제 무릎 있잖아요. 무릎이 아픈 정도를 4단계로 나눈 건데 1단계는 지장 없음, 2단계 협착 시작, 3단계 협착 심화, 4단계 심한 통증, 상시, 그냥 계속 아픈 거예요. 뼈랑 뼈가 다 있죠. 연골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연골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연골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연골을 어느 정도 제거하고 여기에 카티스템 주사를 딱 놓으면은, 여기 수술하잖아요. 절개 수술, 뭐 최후의 보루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일반적으로 보통 인공관절을 넣어주는 수술을 했었는데, 인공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 가동 범위가 좁고 불편하고 약간의 통증을 동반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카티스템을 하게 되면은 다시 내 거가 새로 생기는 거예요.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환자들 만족도가 정말 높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카티스템이라고 검색해 보시면은 환자들 후기 같은 거 영상으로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시면은 좀 기존에 우리 부모님이나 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프셨다라고 하면은 병원 딱 데리고 가셔가지고 치료 딱 해드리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비싸요. 한쪽에 1,000만 원 넘습니다. 보험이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요. 화장품 사업을 하고 있는데 셀피움이라고 줄기세포를 기반한 화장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페보니아라고 미국 거의 뭐 명품 화장품이래요. 수입 명품 브랜드인데 좀 스파 쪽에서 많이 이용하는 화장품이다 라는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강기능식품 사업도 하고 있는데 뭐 바디코드 라인, 뭐 지노프레시 건강해질 여성 유산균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현재 수익을 꾸준하게 내고 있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실 텐데 죄송해요. 이게 어제 차트예요. 제가 이거를 <laughs> 어제 하려고 준비했다가 오늘 했는데 오늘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제가 이걸 왜 준비했냐면은 이거 다 지나서 말씀드려서 죄송해요. 121선을 돌파했더라고요. 121선. 아유, 좀 아쉬운데 전고점 돌파하면서 121선 돌파했거든요. 근데 여기 보세요. 거래량이 동반했잖아요. 거래량 동반하면서 그 다음날, 이건 그 전날이에요. 엊그저께죠. 이게 언제더라? 목요일인가? 지난 목요일인가 그럴 거예요. 지난 목요일, 그 다음에 어제 월요일. 여기, 이게 화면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일 텐데 121선 돌파했기 때문에 이거 좀 더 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갔더라고요. 그래도 오늘 한 3%, 4% 정도 올랐는데 뭐 지금 당장에 팍팍팍 올라가지고 가진 않겠지만 뭐 눌림 한 번씩 주면서 계속 갈 것 같아요. 어디까지? 10만 5천원에서 11만원 부근까지는 갈 것 같아요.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소화해주고 그 다음에 가면은 뭐 17만원까지는 모르더라도 15만원까지는 또 가지 않을까. 예? 바이오가 지금 외국인 수급이 좀 몰리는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제가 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 정도로만 하고요. 제가 오늘 여기서 끝내지 않고요. 다른 화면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인터넷을 켜고 여기를 이건가? 예, 여기를 보시면 오늘 뉴스가 떴는데 10년 만에 두 번째 에이즈 환자 완치 소식이 나왔습니다. 근데 줄기세포 이식으로 에이즈 환자를 완치했대요. 와, 에이즈가 뭐냐면 후천성 면역 결핍 증후군으로 이게 걸리면은요, 보통 폐렴에 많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폐렴으로 죽는데요. 근데 이분인가? 네. 줄기세포 이식 받아가지고 에이즈로부터 완치된 것으로 보인다 라고 네이처지에서 나왔는데, 이게 줄기세포잖아요. 요런데 한번 또 힘을 딱 받아가지고 뭐 줄기세포 관련주들이 딱 움직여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아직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